자, 여러분들 2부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고요. 지금 영상에서는 약간 좀 그 인터페이스 뭐가 바뀌었는지, 그리고 상자 뭐가 나왔는지, 그리고 무과금을 위한 뭐 이벤트라든가 그런 거 뭐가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번에 설원 마스크가 추가가 됐습니다. 설원 마스크가 어디에 추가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 바로 여기 미스틱 포지에 추가가 됐어요. 여기 신화표식 여러분들 많이 모아주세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모으고 있거든요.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기존에 못 뽑았던 5레벨 총기들 있잖아요. 보라색 퍼플 등급 이 총들을 계속 뿌려요. 설원 마스크 어디 있냐? 설원 마스크 없는데요? 라고 하신 분들은 보상 리스트 보시면은 여기에 있습니다. 설원의 리벤지 마스크가 있는데 근데 저게 잘 안 나올 거야. 확률을 0.32% 어느 정도 확률인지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머리에 딱 박히게 해드리면은 푸코가 나온 게 0.32% 정도입니다. 여기서 10회 뽑기 이걸로 하시면 나오는데 유료예요. 저번에는 무과금으로 이렇게 교환으로 얻게 해줬는데 이번에는 약간 좀 시사해요. 되게 아쉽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레드 등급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 있죠. 레드 등급 스킨 요런 걸로 바꿔 먹으면 정말 개꿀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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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왜냐면은 레드 등급을 저는 모으고 있거든요. 지금 저는 요거를 바꿔 먹을 거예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유를. 배드팬더라고 해서 이게 정말 인기 있는 의상이거든요. 요 상의에다가 보통 이 바지를 안 끼고 베이프 2세대 바지 있죠. 베이프 2세대 있으신 분 계신가요? 이분인가요? 아니네요. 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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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모르는 사람들 초대 존나 무령자님 버그 좀 빨리 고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멀리 찾을 필요가 없었네요. 예, 요거. 왼쪽 분 딱 의상이 베펜에 그 베이프 바지 저렇게 입고 다니신다고 합니다. 제가 바꿔먹었던 허리배저 기억하십니까? 이 친구가 레벨업 스킨입니다. 근데 이거 있으신 분 아마 거의 없으실걸요? 요거 찍으신 분이 아마 거의 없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요거 찍어주고요. 요거 찍어주고요. 요거 찍어주는 이유가 있어요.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20개씩 하겠습니다. 나 떴어. 나 냄새가 나. 아, 진짜 나와야 돼. 아이고, 50개다. 감사합니다. 제발. 제발, 제발. 아직 겹치는 거 없어요. 이거 오히려 좋은 거고 겹치는 게 없어요. 제발. 아, 제발. 아, 나이스! 두 개! 오케이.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반적으로 그냥 깔끔한데? 요런 느낌? 나왔다, 나왔다. 아, 여기 있구만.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포츠카 1단이 이정표, 2단이 영광의 용사라고 차량 스킨으로 배경 번호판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가 차량 하부 조명 아이스 블루 해가지고 약간 좀 빛나나봐요, 아래로. 그리고 네 번째가 극야의 눈 해가지고 차량 번호판 배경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업그레이드 차량은 뭐 이런 게 있는데 요거는 제가 아직 못 얻었거든요, 많이. 사운드 끊기는 거 봐. 뭐 이런 식으로 지립니다. 오. 아, 맥라렌 보여드릴게요. 그 맥라렌이 상향을 먹었다고 합니다. 요거만 나왔었거든요, 맥라렌이.
아, 맞네.
요거랑 요거만 나왔었거든요.
아, 예, 감사합니다.
늦었다.
아니, 안 늦었어. 별로 안 늦었어.
어, 어,
어디야?
So yummy.
도망은 없지.
아, 진짜 비일인데, 아.
아이고.
누구지?
어, 아이, 아, 나이스.
이야. 어, 비죠?
아, 어,
사람 밖에.
안 되죠?
나이스.
나이스.
하나 1층으로 떨어졌다.
하나 더?
없음.
어, 연막 발사기 찾았어요.
유탄 연막 발사기.
음.
그거 한번 써봤어, 저 리뷰했어요.
어, 처음 보는데, 이거.
하하, 망했네 그냥 감히. 또 배웠나?
하나 더?
아, 내킬 뺏겼어.
나 이거 부서지는 거 몰랐지? 방금 꿀팁 하나 배우신 겁니다, 여러분들.
어, 공이 해제됐다, 센터.
센터 바로 들어갈까?
렛츠고.
이거 드래곤 때리는 장소가 있던데.
어, 바로 앞에? 아이고. 상자 끼고 있어요.
위험하다.
아이고.
이거 좀 돌아다니는 게 좀 불리하긴 하네. 엄폐 끼고 다녀야 되겠다. 이번 모드 저번 아틀란티스 뭐가 가장 재밌나요? 아틀란티스가 진짜 잘 만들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맥라렌 보여드릴게요. 자, 키랄님은 생겼나? 키랄님 키랄님 생겼네요, 여러분들. 맥라렌 생겼습니다. 맥라렌 생겼고요. 이게 오! 야, 이게 3개짜리라고 또 이렇게 금색으로 딱 좋네요. 괜찮은데요?
어, 쏜다.
So yummy.
나?
저 가야 돼요, 저기 잡으려면. 아, 움픈데. 그렇게 어려운 친구 아닌데 아쉽네. 어? 귀엽다. 나도 눈사람.
그렇게 아무리 높게 던져도 똑같아. 야, 사수야, 이분 데리고 와. 이분 데리고 와.
예?
형 이거 혹시 모르니까 형 이거 갖고 있고 하나.
뭘 갖고 있어? 야, 너 어디 갔어?
어? 이거.
너 어디 갔어?
여기 있는데?
너 왜 내렸어?
뭐야?
저런.
뭐야, 뭔 버그야?
형 나 버그 걸렸고 형 그냥 뭐야?
뭐야!
형 그냥 가만히 있는 걸로 뜨는데?
가만히 있어 보이는데?
아니 형 검치호 버그가 좀 심해요. 형 지금 그 자리 그대로 가만히 서 있어. 형 내려봐요 한번.
역시 갓겜.
문 왜 다 열려있지, 여기?
형 옆에 차, 옆에 차! 한 팀 있는데?
어디? 야, 안 돼.
왼쪽.
안 돼, 지금 존나, 야, 뭐야.
저 오잖아.
야, 온다!
그거는 뭐를.
온다, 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아, 저희도 무서운데.
왜 일로 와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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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나이스.
아, 여기 좀 싸줘요, 우리 팀.
아, 잠깐만, 나 왜?
나이스!
나!
나이스.
풀파밍 들어가자!
아, 파밍, 파밍.
좀 벌렁벌렁.
나?
하정에 뭉개구름 뭐야, 저거?
밑에 집에도 있는 것 같은데, 형?
아,
얘 잡을 거야?
야, 뚫어야지.
어,
뚜기야, 조심.
근데 붙어서 어그로만 끌게요.
2층에도.
뭐야?
나이스. 하나 더 있어.
셋, 둘 더 있어요.
나이스.
와, 사수씨가 잘렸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형, 여기 컨테이너 하나 붙었어요.
제 앞에까지 왔어.
여기 컨테이너 하나 붙었어. 집 1층 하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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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나이스.
버기 타실게요, 버기.
나이스, 형.
나이스. 아, 뒤에도 있다.
어? 어,
안 되죠?
무슨 그렇죠?
다컷.
나이스.
어, 팀 처치.
제 쪽 와주실래요? 위쪽에 사람 있어요.
아, 이거 연료가 없어가지고.
윈딩에 사람 있어요. 윈딩에 사람 있어요. 제 쪽.
나이스.
나무.
나무.
저 위에 하나 더. 왼쪽 위. 어, 그 바위. 어, 어, 오케이. 약간
치킨 먹죠, 저희. 깔끔하게. 여기 내리셔도 내려주세요. 엄폐 딱 쓰시고 제가 각 벌려 놓을게요. 저 차 터져도 되거든요.
딱, 딱.
아, 하나 쪽으로 가요?
하나 빠진다, 형. 차 타고 형 쪽으로 가는데?
지랄.
어, 이게 안 죽어?
아, 나, 아니, 나.
어?
와, 화면 돌아가는 거 이거 큰일 났다. 아.
터진 거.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에 각 벌렸는데요? 수류탄 날라온다.
응, 맞았다.
S방향에. 와, 씨.
까비.
못한 애들이 아니네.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정지인 상태는 예, 이렇게 효과가 나오고요.
와! 오! 와! 여러분들 보여요?
이런 식으로.
테두리?
그리고 아까 보다시피 변신하는 거는
와! <laughs>
부가티 변신할 때 이런 식으로 뜨면서, 아, 운전하면서 스킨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아씨. 운전하면서 스킨 바뀌는 거. 네.
이런 상태에서 이제 람보르기니로.
와!
와.
오, 예뻐, 예뻐.
오!
와.
대박, 대박.
이것도 약간, 이거 색깔 되게 독특하다. 진짜 얘 색깔에 맞게 나왔다.